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컨설팅을 하는 태훈입니다. 오늘은 고 김새론님의 사주감명을 통해서 이분 사주의 어떤 부분이 삶을 힘들게 하고 또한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한번 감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분 사주의 가장 큰 특징은 계수상관이 토극수의 상관패인의 구조와 함께 수생목으로 상관생재도 되는 긍정적인 사주구조이고요. 또한 인성의 생을 받는 비견이 나의 상관을 생하는 구조라 비견 활용의 장점도 있는 사주이고요. 또한 조후의 관점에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의 간지가 두 개씩 있어서 사계절의 사주이니 이는 환경에 대한 적응력도 좋은 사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억부의 관점에서는 토생금으로 생을 받는 반면에 화극금을 받으면서 금극목도 해야 하니 억부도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사주라 이분 사주의 원국을 보면 도저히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가 없는 사주를 갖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고 김새론님은 명과 운 중에서 명에서는 우려할 부분이 없으니 운기에 의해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을 텐데 어떤 운기가 이분을 그리 힘들게 했는지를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고 김새론님의 대운과 세운에서 우선 2016년 병신년에 편관이 천간으로 투간되었는데요. 또한 지지로는 일지의 인목과 세운의 신금간의 인신충이 되니 이는 개인궁이자 배우자궁인 일지의 충에 의한 변화 변동의 운기이면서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왔으니 편관의 극을 주의하고 대비를 해야 하는 운기인데요. 2016년 병신년은 고 김새론님이 17세의 나이라 고등학생의 시기이니 편관이 남자의 기운으로 들어왔다면 흉으로 작용해서 편관 7살이 되는 상황도 짐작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다시 이 부분 사주 원국을 보시면 이분은 시천간에 정화, 정관을 갖고 있으니 이를 배우자 인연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2016년 17세에 세운으로 들어오는 편관은 배우자가 아닌 사회의 관이니 학교생활이 힘든 편관이었어야 되는데 이 편관이 남자로 들어오면서 7살로 작용한 병신년의 운기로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18대운도 신사대운이라 지지로 사화 편관이 들어오면서 사주명의 일지와는 인사형이 되니 18대운 역시 편관에 의한 형살이 걸리는 운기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분의 18대운 중에서 2025년 을사년은 세운에서도 지지로 사화편관이 겹쳐 들어오면서 일지 인사형의 흉위가 더욱 강해지니 최악의 운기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편재편관의 재생살해형이라 이는 재물이 나가게 되고 또한 에너지도 소진하게 되는 운기라 이분에게는 가장 힘든 운기의 을사년에 너무도 안타까운 일이 생긴 거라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 김새론님의 사주에서는 시천간에 있는 정관이 배우자의 인연인데요. 경금일간에게 정화나 오화의 정관은 정화 오화의 열기로 원석의 물상인 경금을 재련하는 거라 경금을 업그레이드해서 가치를 올리게 되는 긍정적인 배우자의 인연인데요. 이에 반해 병화나 사화의 편관은 빛의 에너지라 아직 재련되지 않은 경금에 빛을 비추고 밝히니 경금의 입장에서는 아직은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관의 요구를 받게 되는 형국이고요. 또한 이분의 사주는 토생금으로 인성의 공부와 문서, 자격 등을 충분히 확보하면서 재련이 되어야 하는데 너무 이른 나이인 17세와 18대운의 병화사화의 편관이 별 도움이 되지 않는 화극금을 하니 갑갑할 수밖에 없는 운기였는데요. 그래서 이분과 같이 배우자 인연의 간지가 시주에 있는 분들은 배우자와의 인연이나 결혼을 서두르지 않는 게 맞다고 보셔야 하고요. 참고로 이분과 같이 정화가 배우자 인연이라면 대운세운에서 정화나 오화의 운기가 들어올 때 인연을 만나시는 게 필요하고 가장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 김새론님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걸로 드러나고 있는 김수현 씨와의 궁합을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우선 오행의 궁합으로는 김수현 씨는 토인성이 없는 무인성의 사주라 갑목, 인목과 묘목의 재성이 뿌리를 내릴 땅이 없는 사주인데요. 그래서 김수현 씨는 고 김새론님이 사주에 충분히 가지고 있는 토인성이 자신에게는 필요한 용신이라 이를 원하게 되고 활용하게 되는 오행의 궁합이고요. 그리고 간지들 간의 궁합을 살펴보시면 일지간에는 인묘, 반합이 되어 있으니 이는 가족합이자 친구합이라 아마도 이 일지간의 합이 두 분의 인연을 만든 것 같고요.
그런데 월지간에는 인미, 귀문, 살이라 이는 집착과 홀릭 그리고 중독을 의미하는 귀문의 궁합이라 부정적으로 작용하게 되면 관계가 자칫 위험해질 수도 있는 궁합이고요. 그리고 시지간에는 축오 원진이니 원망을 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는 궁성간의 합인데요. 게다가 축오 원진에 인목까지 더해지면 축, 인, 오의 탕화살이라 이는 폭발성까지 갖게 되니 궁합의 여러 측면을 고려할 때 사실상 이 두 분은 인연을 맺지 않았어야 하는 궁합이고요. 특히 고 김새론님의 입장에서는 피하거나 멀리했어야 할 궁합 인연인데 미리 아시지 못했을 거고 또한 편관의 운기가 겹치면서 악화되었을 거라는 생각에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고요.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사주와 궁합 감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위클리명리 6편에서는 배우자 인연을 보는 관법부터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투관법과 일지법 그리고 용신법을 위주로 공부하시면 어떤 분의 사주를 보시더라도 배우자 인연을 제대로 해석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